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Nuri입니다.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반려동물 초상화로 돈을 벌려고 했다가 실패했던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. 그 영상 속을 보시면 이렇게 많은 강아지들 중에 웰시코기 그리는 그림이 있는데요. 오늘은 이 강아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젯소를 칠한 캔버스를 준비했는데요. 이 강아지와 색감이 어울리는 배경색을 고민하다가 노란색 물감을 아주 조금만 젯소에 섞어가지고 이렇게 배경을 칠한 거예요. 이 캔버스 위에 이제 강아지 사진을 보고 색연필로 스케치를 했어요. 이제부터 사진을 참고해서 색을 칠해 볼게요. 이때가 2016년도였는데 이때만 해도 제가 아크릴로 그림을 그리는 건 많이 익숙치 않았어요. 그래서 그리면서 참 힘이 <laughs> 많이 들었는데요. 아크릴은 유화와 같은 질감이 나지만 마르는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요. 불편한 유화 대신에 요즘은 아크릴로 많이 그림을 그리는 추세긴 해요. 처음에는 밑색을 대충대충 깔아줘요. 물감이 잘 안 올라가는 것 같아도 금방 마르고 나서 위에 한 번씩 더 덧칠하고 또 덧칠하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그림이 완성이 되는데요. 이 그림은 지인에게 주문을 받아서 그렸던 반려동물 초상화였고요. 저의 생계에 많은 도움이 돼준 아주 고마운 아이입니다. 물론 지금은 초상화 주문은 받고 있진 않아요. 혹시라도 참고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